뭐야? 뭐야? 오! 시드가 데려온 하일리안이 그대인가? 얘까지 잘 왔네. 짐은 조라족의 왕 도레판이라 하네. 음? 자세히 보니 그대 하일리아인 영걸 링크가 아니던가. 뭐시? 기억이 없다고. 우리 딸 미파는 기억하고 있겠지? 미파? 모른디요? 실은 지금 물의 신수 바루타 때문에 마을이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네. 그대의 힘을 빌려주지 않겠나? 뭐야? 이게 신수야? 이건 아니겠지? 코끼리인가? 코끼리인데? 이게 신수구나. 물이 계속 나오고 있네. 아니, 기다려주십시오, 토레판 왕. 하일리아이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다니 그 무슨 조라의 지느러미가 꺾이는 말씀을. 아, 조라의 갑옷 헤엄 speed up. 대대로 조라족의 왕녀가 신랑으로 맞을 남성에게 딱 맞는 사이즈로 마음을 담아 만드는 갑옷. 폭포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오. 아니, 그렇게 비싼 것을 이걸 주다니요. 대대로 조라족 왕녀가 죽은 남자친구에게 주는 서약의 갑옷. 애초에 링크 주려고 만든 거 아닐까? 반해가지고.
あなたが傷ついてしまった時は私が治す。何度でも、どんな怪我でも、私はあなたを守りたいから。
고백인데 이건? 근데 안타깝네. 쟤네는 뭐 엄청 오래 산다며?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 왜 그래 링크? 괜찮아? 갓 태어난 물고기 마냥 갓 태어난 물고기 마냥 비틀비틀. 무슨 일인가 조라? 뭐시? 구라치지 말게 하일리아인. 이렇게 딱 맞춰서 기억날 리가 없다 조라. 이런 사기꾼 같은 놈. 오, 야, 재밌겠는데? 루타가 우리에게 반응하고 있어. 아, 루테. 오, 신비한 힘을 써. 얼음 같은 블록도 고대 에너지라고 하더군. 처리는 내게 맡길게.
あの氷を 削れば。
뭐야 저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이걸로 하는 건가? 맞네. 자, 지금
リンク、電気の矢だ。
잠깐만요. 전기화살이요? 안 꼈는데? 오르기를 내가 눌러야 되네? 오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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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行け！
헬셀.
もう一度だ。
하기. <laughs> 아, 실수 미안.
氷を壊す術はないか。
맞아. 이거 또 나왔어? 아이씨. 이게 한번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구나. 지금. 지금.
行くぞ。
오케이. 이쿠소! 오르기.
さあ、飛べ！
이제 바로 써야 되는구나. 뿅!
リンク、すごいぞ。
가자.
振り落とされるなよ。
조준 슛!
リンク、最高だ。
컷! 오! 고장났나? 오, 일단 비는 끝났다.
おお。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지 않았나?
の幸運を祈っている。ゾーラの里でまた会おう。
워프 지점으로. 아, 워프가 여기도 돼?
無事だったんだね。
어?
私、思ってた。
아,
いつかあなたが
파티?
ここに来てくれるかなって。
피마?
ガノンに乗っ取られたこのルッタを取り戻しに来たんだよね。
이거 뭐야? 뭐야 이건? 뭐지? 이렇게 하는 건가? 맞네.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이러면 끝인 거 아닌가? C가스돈 확인.
残りの制御端末はあと4個。
아, 4개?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이렇게 많아?
頑張って。
아니, 이렇게 음성 지원 해줄 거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든가. <laughs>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면 되잖아.
깜짝아. 패링 연습이나 해볼까? 들어와. 어? 다시. 패링! 빵! 좋아요. 오케이. 이제 다 열었다.
制御端末はこれで全部。
오. 뭐야? 뭐야? 물의 가논.
気をつけて。 あれはガノンが作った魔物。
아, 가논이 만든 몬스터.
100年前、私はあいつ
아, 쟤한테 당했어.
に。でも、あなたなら勝てる。
너라면.
きっと勝てる。
우와, 뭐야. 창, 겁나 큰 창을 들고 있네? 어우, 여기서 맞아? 아, 아파, 아파. 아우, 씨. 뭐야? 일단 접근해야 되나? 어? 이런. 오! 아, 이렇게. 장판.
しっかり。
왜 자꾸 돌리지? 어? 오케이.
あの槍に気をつけて。射程がすごく長い。
뭐야. 아이씨. 오자마자 이러신 게 어딨어요. 머리. 아, 안 되네. 점프해도 피해지나?
しっかり。うまい。
오케이. 러쉬. 뭐야? 이 페이지야? 어디가? 어? 오, 뭐야?
아. 이렇게, 아. 아이씨. 아, 타이밍. 지금. 지금. 잠깐. 어우! 던지기도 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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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라. 한 번 더, 아. 이거, 이거, 이거. 지금.
あの氷の玉、防げないかな。
오! 지금. 지금. 좋아. 일로와. 매맞자. 뭐야, 뭐야. 무기를 안 들고 있었구나. 창으로 때려야겠지. 뭐야, 이거. 아, 씨. 아, 비키세요. 아. 아이. 머리. 컷. 쉽네. 얘가 라오넬보다 쉽네. 오, 징그러. 오.
ありがとう。おかげで私の魂は解放されて、このルッタも取り戻せた。でも、
아하, 영혼.
昔のように遊ぶのは、もう無理みたい。
미파. 아, 근데 어? 좋아했다는 말도 안 하네? 뭔가 그런 말 할 줄 알았더니. 오. 오, 야. 멋있네. 아, 여기서 약간 그거 하고 있는 건가? 지원 대기하고 있는 건가? 어? 쏘네, 갑자기?
ルッタ、あなたのおかげで、私はリンクの役に立てる。
오.
あの人がハイラル城で厄災ガノンと戦うとき、助けてあげて。
아, 그냥 조준이에요?
あなたの一撃で、できるだけガノンの力を削って。
<laughs> 아, 뭐 쏘는 줄 알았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야, 링크가 싸울 때 쏠려고 조준을 하고 있다 이런 건가?
それがリンクにしてあげら れる最後の 助けだから。
시즈 탱크 모드인가?
ガノンを封印できたらハイラルに平和が戻る。あなたと私も役目を終えられる。